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 또 한 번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바로 티비 조선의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세상에 울려 퍼진 것이다. 그의 첫 등장은 단순히 새로운 참가자의 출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잠잠했던 트로트 열기를 다시금 끓어오르게 만든 사건으로 기억될 만하다. 방송이 끝난 직후 그의 무대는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을 사로잡았고 이를 계기로 프로그램은 단숨에 역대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대중문화의 중심에 우뚝 섰다. 김용빈은 첫 무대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가슴을 울리는 감성으로 무대를 가득 채웠고 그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관객의 마음을 끌어당겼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계의 보물이 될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무대를 지켜본 시청자들의 반응이었다. 방송 직후 김용빈의 이름은 온라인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했고 그의 무대 영상은 수많은 네티즌들에 의해 공유되며 전례 없는 속도로 퍼져나갔다. 댓글에는 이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눈물이 났다. 김용빈을 처음 알았는데 앞으로 그의 모든 노래를 들을 것 같다. 와 같은 찬사가 쏟아졌으며 심지어 그는 국민 힐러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프로그램의 인기를 넘어 한 명의 새로운 스타 탄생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순간을 목격한 대중은 누구도 쉽게 채널을 돌릴 수 없었다. 이번 열풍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 사례를 넘어 새로운 트로트 세대가 등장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감성으로 이야기하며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졌고 그 진정성은 티비 화면을 넘어 대중의 가슴 깊이 스며들었다. 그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감동의 물결이 이어졌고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률 일 위라는 기록으로 증명되었다. 김용빈의 등장은 그 자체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틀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적 사건이라 할 수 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대한민국 음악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와 함께 미스터트롯 삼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 김용빈은 오디션 참가 이전까지만 해도 대중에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신예였다. 전라남도 광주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그는 화려한 도시와는 거리가 먼 소박한 환경에서 성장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은 그의 삶을 채우는 빛이 되었고 그는 노래를 통해 가족에게 더 나은 삶을 선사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품었다. 이러한 배경은 방송 초반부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며 그에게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김용빈을 단순히 감동적인 배경 이야기로만 기억하기엔 그의 재능은 너무나도 특별했다. 첫 라운드 무대에서 그는 조용필의 히트곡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선곡해 완벽하게 소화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강렬하게 각인시켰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감미로우면서도 듣는 이의 마음을 파고드는 힘을 지니고 있었다. 곡의 감정선을 깊이 이해하고 표현하는 그의 능력은 관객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마음까지 단숨에 사로잡았다.
심사위원 나훈아는 무대가 끝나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내며 이건 단순히 오디션 참가자의 무대가 아니다. 한편이 완성도 높은 콘서트를 본 기분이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한마디는 김용빈의 무대를 단순한 경연의 일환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독립적인 예술 작품으로 여겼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갖는다. 그의 인터뷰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음악은 저를 살게 한 희망입니다. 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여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진솔한 고백이었다. 이 짧은 말 속에 담긴 진정성과 열정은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고 단순히 오디션 참가자를 넘어 대중의 마음속에 남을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엿보게 했다. 김용빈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 이상의 존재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하고 그 이야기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희귀한 재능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이름이 어떻게 음악계에 새겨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가 남긴 첫 발자국은 이미 깊고도 강렬하다. 김용빈의 무대가 막을 내리자마자 그의 이름은 단숨에 온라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하며 전국을 뜨겁게 달구었다. 그의 무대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발적으로 확산되었고 곳곳에서 이 시대의 트로트 천재라는 찬사와 함께 김용빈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외침이 이어졌다. 단 몇 분 만에 그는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떠오른 것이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 열풍이 단지 기존의 트로트 팬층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의 매력은 세대를 초월했다. 사천오십 대 이상의 전통적인 트로트 애호가들은 물론이고 평소 트로트에 큰 관심을 두지 않았던 이천삼십 대 젊은 세대까지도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에 열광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를 낡은 음악 장르가 아닌 새로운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음악으로 재조명하게 만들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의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로 넘쳐났다. 이 정도 실력이라면 당장 단독 콘서트를 열어도 매진될 것 같다 는 댓글에서부터 그의 노래를 듣고 처음으로 트로트에 빠졌다 는 고백까지 각계각층의 반응이 이어졌다. 그의 무대가 대중에게 준 충격은 단순히 감탄을 넘어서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이 전에 없는 열풍은 김용빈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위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관객과 소통하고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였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감정을 일깨우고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김용빈을 둘러싼 이 폭발적인 반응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이제 사람들은 그의 다음 무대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또 어떤 역사를 만들어낼지 기다리고 있다. 김용빈의 등장은 그 자체로 미스터트롯 삼 위 시청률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동력이 되었다.
방송사 통계에 따르면 그의 무대가 방영된 시간대의 시청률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역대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모든 기록을 갈아치웠다. 이 놀라운 수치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가진 영향력과 그가 만들어낸 감동의 여운을 실시간으로 증명한 결과였다. 전문가들은 이 기록적인 시청률의 배경으로 두 가지를 꼽았다. 첫째는 김용빈의 독보적인 음악적 재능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경연 무대를 넘어 듣는 이에게 치유와 위로를 전하는 특별한 힘을 지녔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로 하여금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그 순간을 함께 느끼게 만들었다. 둘째는 그의 진솔한 인간미다. 방송을 통해 드러난 소박한 배경과 겸손한 태도, 그리고 음악을 향한 진정성은 대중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다. 특히 그의 무대를 본 관객들은 하나같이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라고 입을 모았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그의 노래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가 가진 진정성은 단순한 무대 이상의 감동을 준다. 며 그의 성공을 분석했다. 김용빈의 등장이 가져온 이 폭발적인 반응은 미스터트롯 삼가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그치지 않고 대중문화와 음악 트렌드를 이끄는 중심축이 되도록 만들었다. 그의 이름이 회자될 때마다 프로그램의 가치가 더욱 빛을 발했고 이는 곧바로 시청률 일 위라는 결과로 이어졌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지 트로트 팬층을 넘어 다양한 세대와 계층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를 탄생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대중과 음악이 하나가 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낸 기념비적 사건이었다. 방송 직후 김용빈은 이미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심에 서 있었다. 여러 음반사와 광고주들이 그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앞다투어 계약을 제안했고 음악계 내부에서도 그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은 단순히 한 시즌의 오디션 스타로 그치지 않을 것이라며 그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입을 모았다. 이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 그리고 진정성이 결합된 결과라는 분석이다. 김용빈 자신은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다. 인터뷰에서 그는 아직도 모든 것이 꿈만 같습니다. 하지만 그 꿈이 현실이 된 이상 더욱 노력해서 많은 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습니다. 라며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또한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의 말은 대중에게 또 다른 감동을 주며 앞으로 그의 음악이 어떤 메시지를 담아낼지 기대감을 더욱 키웠다. 김용빈의 미래는 단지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의 목소리는 이미 세대와 장르를 넘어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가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신호탄과도 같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며 새로운 세대의 팬들까지 끌어들이는 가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김용빈이 걸어갈 길은 아직 펼쳐지지 않은 백지와도 같다. 그러나 그 길은 이미 첫걸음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이야기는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